한국인 여성 인터넷 방송 진행자인 아영, 본명 변아영, 33세의 사망 사건에서 마지막으로 관찰된 순간이 담긴 폐쇄회로 TV, CCTV 영상이 캄보디아에서 공개되었습니다. TV조선은 15일, 지난 6일 캄보디아 수도인 프놈펜 인근의 칸달주에서 발생한 아영의 사건에서 발견된 CCTV 영상을 보도했습니다. 공개된 영상에서 아영은 검은색 반소매 티셔츠와 운동복 바지를 입고 편안한 모습으로 홀로 건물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녀의 옷차림은 사망 현장에서 발견된 시신의 상태와 유사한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캄보디아 경찰은 아영이 방문한 중국인 부부가 시신을 유기한 혐의로 체포되었습니다. 이 중국인 부부는 아영이 병원을 운영하는 병원을 방문한 후 4일에 체포되었습니다. 이전에 아영은 2일에 한 명의 지인과 함께 캄보디아에 입국한 후 6일에 시신으로 발견되기까지 약 1시간 거리의 장소에서 숨진 채 발견되었습니다. 체포된 중국인 부부는 아영이 수액과 혈청 주사를 맞다가 갑자기 발작을 일으켜 사망한 후 시신을 유기했다고 주장했습니다. 경찰은 이들 부부를 살인 및 고문 혐의로 기소하였으며 유죄 판결 시 종신형을 받을 수 있다고 현지 매체가 보도했습니다. 그러나 고문 혐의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은 아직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캄보디아 경찰은 아영이 사망하기 전에 상처를 입은 것인지 사망 후 유기 과정에서 시신이 손상되었는지에 대해 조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경찰은 사인을 규명하기 위해 부검을 시행해야 한다는 입장이지만 유족은 이에 반대하고 있습니다.